기호 구 번 에녹은 외모, 가창력, 퍼포먼스, 국가대표로서 삼박자를 갖춘 매력의 현인입니다.
계속 잘해.
에녹은 결승 일 차전 일 위입니다.
야, 올킬 했잖아, 올킬. 드라마야.
에녹은 과연 최종 탑 세븐이 돼서 한일 양국을 오가며 자신의 매력을 발산할 수 있을지.
근데 그럴 때가 몇 번 있었어요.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일이 없는데 어떻게든 나는 홍보해야 되겠고, 그러니까 일단 대학로로 나갔어요. 돌아다니고 계속 이제 가가지고 어 공연 잘하고 있어, 어 뭐 해 이러면서 계속 어떤 분이 이제 어 왜 요즘 공연 안 해요? 이제 공연 없어가지고. 아 그래요? 금방 돌아오실 거예요. 딴 거 가면 안 돼요? 금방 돌아오실 거예요. 나 어디 가면 안 돼요? 기다릴게요. 그리고 그냥 쓱 가는 거예요. 버티게 해준 거예요. 결국에는 내 팬이 될 수도 있고 공연을 보고 그냥 한번 얘기해줬던 사람일 수도 있고, 그런 사람들로 내가 이제껏 만들어져서 내가 지금.